티피엠에스인가 그것도 뭐 가격 이게 오픈 금액 할인이 된 금액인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들어가세요. 네, 그렇습니다, 고객님.
아, 네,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애니카랜드 구서점 사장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으로 인터넷 가격 검색을 한번 해볼 차례고요. 먼저 네이버에서 타이어 다나와를 검색해 주시고요. 네, 검색에 금호 이이오에 오십오 아래 십구, 네, 프리미엄. 네, 보시면 가격 비교 여기서 보시면 가장 빠르시거든요. 어, 장착비 별도, 지정점 무료 장착, 전국 무료 장착이 있어요. 지정점 무료 장착이 사실 가장 싸기 때문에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에 지정점이 다 몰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같이 부산에 살거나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장착비 별도나 전국 무료 장착을 보셔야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제가 예전에 어, 애니카랜드 구서점 사장님에게 이 방법을 배우기 전에 그냥 소문으로 이렇게 인터넷이 싸다고 해서 전국 무료 장착을 한번 했던 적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전국 무료 장착이 십만 삼천구백십 원이에요. 충분히 오프라인보다도 지금 가격이 싸고요. 하지만 조심하셔야 될 게, 이건 타이어 가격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실제로 장착을 하러 가보시면 티피엠에스라든지 얼라이먼트 가격은 따로 측정이 돼요. 그래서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요. 어, 티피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한 짝에 오천 원씩 해서 이만 원이 더 추가가 되고, 얼라이먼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천차만별이 돼요. 제가 지금 알아본 결과로는 최고 육만 원에서 최소는 사만 원까지 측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이 불친절했어요. 일단은 제가 타이어가 도착을 했지만 그날에 제가 타이어 교체를 받지 못했고요. 왜냐하면 다른 손님 예약이 걸려 있다고 해서 제가 한 삼 일 정도 뒤에 타이어를 교체를 할 수가 있었고요. 타이어 교체하러 갔을 때도 저보다 조금 더 뒤에 온 손님이 저보다 먼저 교체를 받고 저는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됐었어요. 그게 저는 배달을 시킨 사람이고 그분은 이제 그 매장에서 직접 구매를 하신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약간 불친절함을 많이 느꼈었고요. 얼라이먼트 가격도 그 당시에는 제가 따로 가격을 알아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최고가인 육만 원을 주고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전국 무료 장착을 하실 때는 팁이 집 근처로 하시되 얼라이먼트 가격을 먼저 전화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스메트 부산시청입니다.
네, 그 인터넷에 에이비씨 타이어 전국 무료 장착 그 보고 전화드리거든요. 여기 alignment는 따로 별도라던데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알브이 차량 육만 원 삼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사만 이천 원 나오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장착비 별도. 이 부분이 이제 타이어만 배달을 받는 거고요. 어, 자주 가는 단골 정비소가 있다면 그쪽에서 바로 장착을 하면 되기 때문에 한번 장착비를 미리 확인을 해보시고 가격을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애니카랜드구서점이 저의 단골이기 때문에 한번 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니카 부사장입니다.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타이어 바꿀 때 돼서 그쪽에 배송시키려고 하거든요.
예. 아, 예.
그 장착비가 어떻게 되나요?
십구 인치라서 오천 원 추가되고 티피엠에스 들어가서 오천 원 추가돼서 개당 이만 원씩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제가 그 가게로 배송시킬 테니까요.
예, 예.
주소 하나만 보내주십시오.
예, 예.
규모가 조금 작은 정비소를 가면 거의 대부분은 얼라이먼트 기계가 없어요. 그래서 alignment는 따로 또 받으셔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alignment만 따로 받을 때 그 비용을 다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입되어 있는 카페에 들어있는 타이어 전문점에서 alignment가 사만 원이지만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회원이기 때문에 이만 원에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더해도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불편하더라도 장착 따로, 얼라이먼트 따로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타이어 도착했나요?
예, 예, 타이어 도착했습니다. 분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요런 타이어는 이제 다른 분이 주문해 주신 거 아직 이제 장착 안 한 분들 겁니다.
생각보다 빨리 왔네요. <laughs> 예. 이렇게 주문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네요.
예, 많이 있습니다.
사장님, 다 쓴 타이어는 왜 살펴보시나요?
음, 어, 네 면이 똑같이 홈이 간격이 일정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편마모가 거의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뭐 특별하게 alignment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어.
원래 alignment라는 것 자체가 차가 똑바로 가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타이어 편마모 방지를 위해서 하는 건데, 편마모가 안 이루어지고 차만 똑바로 간다면 특별하게 볼 필요는 없으니까요. 이런 경우는 안 봐도 굳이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 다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타이어 네 번, 어, 기본 장착비 사만 원에 티피엠에스하고 십팔 인치 초과해서 총 팔만 원 나왔습니다.
네. 위에 여기.
그리고 타이어 위치 교환은 어, 만 킬로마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에는 뭐 타이어가 편마모 먹는 것도 있지만 뒤에 타이어가 칼날처럼 단층 마모가 자주 생기기 때문에 특히 뭐 고속주행 많이 하시는 차량들은 타이어 위치 교환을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타이어 교체가 끝이 났고요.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오프라인 매장보다는 온라인이 확실히 싸다는 거였고요. 오프라인 매장 중에서도 그나마 좀 쌌던 게, 어, 지역 카페에 입점되어 있던 타이어 전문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타이어 뱅크라든지 타이어 프로라든지 이게 지역마다 또 가격 차이가 조금씩 났었어요. 같은 체인점이지만 또 이렇게 차이가 조금 나는 걸 제가 확인을 했었고요. 그리고 뭐 삼 플러스 일이라든지 오픈 뭐 할인 행사라든지, 말은 할인 행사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할인이 적용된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온라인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지정점 무료 장착, 여기 가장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뭐 장착비 별도라든지 전국 무료 장착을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전국 무료 장착 같은 경우에는 티피엠에스라든지 얼라이먼트 같은 경우에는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장착 원하시는 지점점에 먼저 전화를 하셔서 특히 얼라이먼트 가격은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장착비 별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가는 단골 카센터에 주문을 해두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하지만 이렇게 집 근처의 카센터 같은 경우에는 얼라이먼트 기계가 사실 없어요. 어, 얼라이먼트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교체 시마다 받는 걸 추천을 드리지만, 타이어 교체 전에 타이어 상태를 보시고 편마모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으면 얼라이먼트를 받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차가 알고 싶다에서는 카센터에서 자동차 정비를 받으시면서 호구가 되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평소 내 차 관리나 정비 시 궁금한 점이 있으셨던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